오늘 일단 그 첫 골이 들어가서 되게 부담이 덜린 것 같고요. 그리고 팀이 결과적으로 이길 수 있어서 시즌 두 번째 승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저희 그 파워플레이가 잘 안 됐는데 그 동료들이랑 잘 호흡 맞춰가지고 이제 첫 골을 파워플레이에서 넣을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. 네. 100경기인지도 몰랐어요. 일단 뭐 드디어 돌아와서 진짜 너무 다시 하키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고요. 그리고 진짜 저를 기다려주신 팬분들한테 너무 이제 감사한 마음도 있고, 그리고 진짜 더 열심히 파이팅 하겠습니다. 일단 시스템적으로 제가 이제 적응하는 그 기간이기도 하고, 이제 그 작년에 뛰었던 선수들은 원활하게 이 시스템 안에서 잘하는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적응하고, 그리고 그런 기간이지만 거기다 이제 제 플레이까지 합쳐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더 이제 통합적인 선수가 되었으면 더 좋겠습니다. 2년 동안 저를 기다려주시고 제가 그 골 넣는 모습 못 보셨는데 제가 좀 지각해서 죄송합니다. 네. 앞으로도 계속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